안녕하세요. 강화도 부동산 맛집 장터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강화군 남단 길상면 초지대교에 인접한 농림지역 591제곱미터 약 179평의 농지입니다. 양면에 도로가 접한 도로지분 없는 알짜 땅으로 벼농사를 하고 있는 도로 옆의 농지입니다. 도로에 접하여 있으며 농로를 내면서 확보한 여유분 국유지를 덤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이점이 있습니다. 강화남단 강화도로 진입하는 유일한 통로인 초지대교에 인접하여 차량으로 약 2분이면 접근이 가능한 접근성 좋은 토지입니다. 복토를 하여 활용할 수 있는 농지로 농막을 신고하고 소규모 영농계획을 수립 실천하며 귀촌의 준비를 하실 수 있는 농지로 추천드립니다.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. 강화남단 초지대교에 인접한 591제곱미터 약 179평의 작은 소형 농지입니다. 현재 벼농사를 하고 있는 농림지역 농지이며 농막의 설치가 가능하며 상수도는 거리가 있어 현재는 설치가 어렵지만 주변의 분들과 상의를 하여 상수도 설치를 협의하실 수 있습니다. 양면의 도로가 접한 귀한 소형 농지 매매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강화도 부동산 맛집 장터부동산입니다.